안녕하세요. 오늘은 양말목을 이용해서 브로치를 만들어 볼 건데요.
양말목은 양말이 생산되는 과정에서 버려지는 산업 폐기물로 양말 앞코 마감을 위해 잘려지는 가위밥을 말합니다.
준비물에는 양말목 8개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핀이 필요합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자, 먼저 양말목 하나를 준비해서요. 한번 접어주고 또 한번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 원 안에다가 이 양말목 6개를 넣어줄 건데요. 양말목을 한번 접어주세요. 접어준 다음 원 안으로 넣어주고 이것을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이런 방법으로 양말목 6개를 똑같이 원 안에 넣어주시고요. 자, 이거를 씌워서 빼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6개를 하겠습니다. 자, 6개를 끼웠는데요. 이번에는 끼웠으면 모양을 조금 잡아주시는 게 예쁘게 나오겠죠. 이렇게 해서 모양을 조금 잡아주세요. 했으면 모양을 잘 잡아주시고요. 이걸 놔두고 또 하나의 양말목을 준비해 주세요. 양말목을 한번 이렇게 꼬아준 다음 묶어주세요. 이렇게 묶어준 다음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이렇게 심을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심을 넣어주고요. 또 하나의 양말목 남아 있는데요. 이거는 먼저 여기 구멍을 다 통과해 주세요. 이렇게 통과해 준 다음에, 자, 마음대로 여기 심이 나온 요 두 가닥이 있거든요. 이것도 하나만 먼저 통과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것도 통과해 주세요. 여기 또 심으로 심 고리도 또 통과해 주시고요. 여기 하나가 빠졌네요. 빠진 거 찾아서 끼워 주시고, 이렇게 나왔어요. 자, 여기를 묶어주면 되는데요. 묶어주기 전에 다시 한번 여기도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세요.
잡아주시고 여기 끈은 이렇게 묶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 끈은 보이지 않게 자유롭게 사이사이를 통과시켜 주세요. 이렇게 보이지 않게 통과시켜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어요. 마지막으로 핀을 뒤에다 꼽아 주시면 되겠죠? 몸통을 이 안으로 넣어서 이렇게 끼워 주시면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양말목으로 머리끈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자, 필요한 준비물에는 양말목이 7개가 필요하고요. 당연히 고무줄이 필요하겠지요. 자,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브로치 만들 때하고 거의 같은데요. 자, 한번 꽈서 동그라미, 또 한번 꽈서 동그라미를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이 안에 우리 브로치 만들기처럼 똑같이 한번 꽈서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끼워주세요. 근데 이번에는 5개를 이 원 안에 넣어 줄 거예요. 자, 둘, 셋, 넷, 5개를 만들어 줬는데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브로치 만들기하고 조금 다르거든요. 자, 조금 모양 잡아주고요. 자, 이번에는 요거를 보세요. 왼쪽 코가 오른쪽 요 구멍 안으로 들어가서 잡아 빼줄 거예요. 이렇게. 자, 이번에도 들어가서 잡아 빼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다 들어가서 빼주고, 자, 마지막 것도 들어가서 빼주세요. 그 다음에 모양 잡아주고요. 이 상태에서 잠깐 놔둔 다음에 이번에도 가운데 꽃심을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이번에도 똑같이 한번 꽈서 묶어 줄 건데요. 이번에는 한쪽 끝이 조그맣게 나오게 묶어주시고 긴 끈을 작은 구멍 안으로 넣어서 통과시켜 주세요. 이렇게. 그럼 이렇게 꽃심이 만들어졌거든요. 자, 이거를 이 안에다 끼워 주시고요. 끼워 주셨죠? 자, 꽃심을 넣어줬죠. 자, 이번에는 우리가 고무줄이 필요해요. 그래서 고무줄을 끼워주고요. 이거를 남아있는 고리에 끼워주고 이 고리를 여기 처음 시작한 이 매듭 있죠? 여기에다 이렇게 끼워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요거는 남은 거는 요 사이사이를 돌아가면서 안 보이게 끼워주시면 돼요. 고무줄 가운데 통과해도 괜찮고요. 안 보이게 자, 이렇게 끼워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모양도 다시 한번 이렇게 좀 잡아주세요. 모양도 잡아주시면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